삼각제국 시민 여러분, 유튜브로 시청하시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도 날씨가 많이 내려갈 것이고 내렸습니다. 이렇게 날씨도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데 오직 안 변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잘못을 알고도 전혀 반성하지 않는 변태놈들이 득실거리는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개참놈들은 오늘도 머리를 빳빳이 세우고 어제도 오늘도 변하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일 년 전 우리가 너무나 고통스러운 날이죠. 일 년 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유출로 해서 자유대한민국 온통 오염수 처리를 이 문제를 갖고 개지랄 난리 부르스를 쳤습니다. 악덕 사체와 같은 이런 프레임으로 더불어민주당 참놈들 때문에 장사를 잘 하시던 수산업자 어민들의 생활을 하루아침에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삼각제국 시민 여러분, 우리의 현재 노량진 시산시장, 동네 시장 잘 보셨죠? 어디 하나 잘못된 물고기가 나왔습니까? 오염된 물고기를 드셨습니까? 그런데 저 더불어민주당 개참놈들은 어느 한 놈도 이 문제에 대해서 반성하는 놈이 하나도 없다는 거에 대해서 분통이 터집니다. 저 개참놈들의 유언비로 인해서 자유대한민국 국민의 돈이 자그마치 일조 육천억이라는 돈을 낭비했습니다. 이 돈이 누굽니까? 여러분의 세금입니다. 그런데 이놈들은 아직도 잘났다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아버지 이 개장놈을 안 잡아 쳐놓으려고 어떻게든지 조국 혁신당과 짬짬이를 대서 아직까지도 잘못에 뉘우치지 않고 있습니다. 삼각지 여러분, 이런 개장놈들을 보고만 계실 겁니까? 일 년 전 더불어민주당 아버지 이재명이 앞서서 죽창가를 부르면서 한국 정부와 일본을, 일본 여기 나왔죠, 일본인. 그렇지만 몸은 한국인입니다. 네? 얼마나 지독한 힘에 괴롭혔습니까? 그 당시 윤석열 정부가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야 하는 의무를 저버렸다고 지랄 발광 난리 부수 댄스를 쳤습니다.
이자들은 그거에 재미를 들였었죠. 이명박 정부 시절 소광우병, 그리고 박근혜 정부 시절 상주 사드 전자파건, 이와 같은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개참놈들은 어떻게든 유언비어로 윤석열 정부를 전복시키려고 합니다. 민생을 전혀 돌볼 생각도 없이 오직 유언비어만 만들고 우리 국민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이런 쓰잘데없는 유언비어로 인해서 윤석열 정부는 바닷물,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 수산물 검사, 그에 대한 또 보조금을 지불했습니다. 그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일조 육천억에 달합니다. 여기 있는 분에게 나눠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쓰잘데없는 유언비어로 우리 개장놈들은 아직도 호의호식하고 천만 원에 가까운 월급을 다 처먹고 있습니다. 사과는커녕 윤석열 탄핵에만 몰두하는 이자들을 우리는 가만히 보고만 계실 겁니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장육부 안 뒤집어집니까? 안 뒤집어지는군요. 아, 연사만 뒤집어지는군요. 우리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유언비로 선량한 어민과 수산업자 그리고 자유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공포를 조성한 더불어 개장놈들과 조국 혁신당 이놈들에게 나는 감히 여러분 앞에서 조국 혁신당과 더불어민주당은 해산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여러분 앞에 외치고 또 부르짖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하라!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조국혁신당 해산하라! 조국혁신당 해산하라! 조국혁신당 해산하라! 삼각지 애국시민 여러분, 두 번 다시는 여의도 쓰레기들의 유언비어에 속지는 맙시다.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두 번 다시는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개장놈들의 현혹되지 맙시다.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역사가 없습니까? 오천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이 나라가 왜 빨갱이 나라가 됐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개혁은 험난한 여정이다. 쉬운 길을 가지 않겠다. 어떤 뜻이겠습니까? 우리를 믿고 대통령을 믿어주셔야 됩니다. 우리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을 믿고 끝까지 응원하고 투쟁합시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악의 축 더불어민주당 아버지 개잡놈 이재명, 그리고 또 악의 축 똘마니 조국혁신당 조국, 그리고 삶은 소대가리 문재인, 이 세 놈 구속되는 날 삼각지 제가 국수 사겠습니다. 나 아직도 전세 사는데 월세 갈지언정 돈 뽑아서 국수 잔치 벌이겠습니다. 공증합니다. 여기 변호사 나와 있습니다. 네, 곱빼기, 네, 별소리가 다 나오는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뭔가 퍼포먼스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나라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나 저 빨갱이당 주사파 쓰레기 새끼들은 절대 태극기를 안 답니다. 저번에 더불어민주당 아버지 이재명 이 새끼 봐요. 배지 어떻게 달았습니까? 위가 위고 내가 아래인지도 몰라요. 난 그놈이 어떻게 김부선이랑 또 애인이 됐는지. 나 참, 아, 영화배우님 죄송합니다. 이름을 밝혀서. 그러나 어차피 유언비어가 아니라 다 나와있던 뉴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또 그 친구랑 같이 어떻게. 아유, 그리고 여기에 제가 썼습니다. 조국 뭐라고 썼나요? 구속! 이재명 구속! 이런 날이 꼭 오리라.